네, 저는 아까 이 점 영에서 저장을 했던 스테이지 점 피엔지 파일도 같이 지금 이 temp 폴더에 위치하고 있는데요. 어, 조금 전에 복사했던 일사사사삼 에이디 뭐라 뭐라 되어 있는 이 파일을 가지고 어, 추가를 해보겠습니다. 스프라이트 고르기에서 네, 스프라이트 업로드 하기를 바로 눌러볼게요. 그리고 temp에서 일사사사삼 에이디 이 파일을 열기를 눌러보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스프라이트가 추가가 됐어요. 네, 이제는 이렇게 이동도 할 수 있고 여기 코드에 있는 이 블럭들도 마음껏 사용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제가 이제 하려는 게 뭐냐면 이 배경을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천천히 이동을 할 거예요. 그러면은 어떤 캐릭터가 있으면은 오른쪽 위치로 이렇게 이동하는 것처럼, 걸어가는 것처럼 보일 수 있겠죠? 자, 이걸 해보겠습니다. 오른쪽 끝에서 왼쪽으로 천천히 이동. 우리가 보통 횡스크롤 게임 같은 거 보면은 그 배경이 계속 움직이잖아요. 네, 그게 아마 끝없이 움직이는 거 보실 수 있을 텐데 이미지가 총 몇 장이나 들어갈까요? 네, 뭐 게임마다 다르긴 하겠지만 어, 많은 경우에는 그렇게 많은 배경을 쓰진 않을 거예요. 많은 배경 이미지가 이렇게 처음 시작점부터 이제 끝판대장 만날 때까지 계속 있는 이미지는 아니고 보통은 몇 장 안 되는 이미지를 돌렸을 거예요. 자, 무슨 말이냐면 이 이미지 있죠? 요 사 대 삼 비율의 이미지를 오른쪽 끝에서부터 왼쪽으로 쭉 이동시킨 다음에 이 이미지가 다 되면은 이제 오른쪽에 이제 빈 공간이 생기죠. 그러면은 이 스프라이트와 똑같은 이미지를 그 뒤에 위치시켜서 바로 뒤로 쫓아오게 하는 거예요. 자, 한번 해볼게요. 우리 스프라이트에서 지금 클릭을 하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클릭하고 복사를 눌러봐요. 그러면은 총 두 개의 똑같은 이미지가 생겼습니다. 뭐 편의상 얘를 일 번, 얘를 이 번 배경이라고 한번 해볼게요. 자, 그러면은 대략적으로 이렇게 위치를 시켜두면은 지금 일 번은 조금 왼쪽으로 치우쳐져 있고 이 번은 오른쪽 거의 끝에 와 있죠. 자, 이 두 개의 이미지가 같이 움직인다고 생각해 보세요. 자, 일 번이 이만큼 이동하고 이 번도 계속 이런 식으로 따라갈 거예요. 일 번 가고 이 번 가고 일 번 가고 이 번 가고 하다가 이제 일 번이 원래 이 정도 위치에 있을 거잖아요. 근데 거의 다 끝났어요. 이제 화면 밖으로 벗어났어요. 그러면은 이 번 이미지가 왼쪽으로 올 텐데, 그러면 오른쪽 끝부분부터는 다시 하얀 빈 공간이 생기겠죠. 그 빈 공간으로 일 번 스프라이트를, 일 번 배경을 옮기는 거예요. 이런 식으로. 자, 그러면은 이 번이 다시 올 때 옮겨진 일 번도 따라오고 이 번 움직이고 일 번 따라가고 이런 식으로 되겠죠. 자, 똑같이 이 번 이미지가 화면 밖으로 벗어나면은 다시 이 이 번 이미지를 맨 오른쪽으로 당겨서 일 번 뒤에 붙여서 다시 이동합니다.
자, 이거 이해되시나요? 자, 그러면은 지금은 똑같은 이미지 한 개를 두 개의 sprite로 나눠 가지고 계속 반복되는 이 배경을 만들 수 있어요. 자, 원리는 이해를 하셨겠죠? 자, 이 상태에서 그럼 바로 어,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지금 sprite, 첫 번째 sprite를 선택을 하신 다음에, 자, 이벤트에서 초록색 깃발을 클릭했을 때, 네, 화면을 조금 키워 보겠습니다. 초록색 깃발을 클릭했을 때 무한 반복할게요. 계속 움직이는 거예요. 무한 반복하기를 누르고, 자, 처음에는 이 첫 번째 이미지를 중간에 위치를 시키겠습니다. 그러면 동작에서 엑스, 와이를 어디로 이동하기란 블럭을 갖다 놓을게요. 자, 중간 좌표는 x는 영, y도 영이죠. 자, 값을 영으로 넣겠습니다. 이렇게 하면은 첫 번째 이미지는 네, 딱 중간으로 위치를 할 거예요. 이 상태에서 이제 왼쪽으로 쭉 이동해야 되죠. 이거는 뭘로 하면 될까요? 네, 여기에 일 초 동안 음, 랜덤 위치는 아니고 일 초 동안 x는 얼마, y는 얼마로 이동하기를 바로 가지고 와서 아래에 집어넣어 보고 한 십 초 정도로 이동해 볼까요? 십 초 동안 조금 천천히 이동해 볼게요. 자, 그러면은 왼쪽으로 움직이는 거니까 y가 위아래고 x는 왼쪽, 오른쪽, 좌우라고 했죠? 그 y는 그대로 영으로 주면 되고 x는 얼마가 될까요? 자, 이게 좌표가 마이너스 이백사십 플러스 이백사십 총 사백팔십만큼의 네, 길이가 주어지는 거라서 x는 지금 영, y가 영이었죠. 그럼 x는 네, 마이너스 사백팔십만큼, 즉 이 중간이 여기 위치면은 요만큼 와서 이 정도 위치를 하도록 제가 이동할 거예요. 그러면은 이 이미지가 거의 끝까지 이렇게 가겠죠. 자, 한번 해보겠습니다. x는 마이너스 사백팔십 그리고 y는 영으로 이동을 하는데, 지금 이 sprite만 가지고 하면은 별로 효과가 없을 것 같으니까 이 번 sprite도 두 번째 sprite 클릭하고 똑같이 한번 바로 해볼게요. 자, 지금 일 번 sprite 클릭했을 때 만들어둔 이 스크립트 블럭 있잖아요. 이거를 가지고 왼쪽 버튼 클릭해가지고 여기 오른쪽 그 sprite 위에 올리면은 지금 잠깐 이렇게 아, 이렇게 걸쳐 볼까요? 네, 지금 파랗게 영역 표시된 거 보이시나요? 여기에 파랗게 되었을 때 마우스를 놔보겠습니다. 자, 그럼 무슨 일이 생기냐면 지금 왼쪽 sprite를 선택했을 때 동작은 그대로 있는데 오른쪽 sprite를 클릭하니까 어? 조금 전에 왼쪽 sprite에서 만든 동작이 복사가 되었어요. 네, 우리가 지금 똑같은 이 블럭을 새로 만들어야 되는데 굳이 그럴 필요 없이 왼쪽에서 만든 이 sprite 동작과 똑같이 하기 위해서 제가 마우스를 쭉 끌고 와서 얘를 집어넣을 위치에 마우스를 쫙 놨습니다. 네, 이거는 이 점 영도 똑같이 사용할 수 있어요. 자, 그러면 다시 두 번째 sprite를 선택한 상태에서 이번에는 두 번째 sprite는 어, 맨 처음에 X를 바로 사백팔십으로 둘게요. 그러면 오른쪽 끝이죠. 오른쪽 지금 마우스보다 더 바, 바깥쪽입니다. 네, 오른쪽인 사백팔십 위치에서 어떻게 할까요? 십 초 동안 네, 이번에는 영 콤마 영으로 올 거예요. 이거 계산 잘 하셔야 돼요. 왼쪽 sprite는 영 콤마 영에서 마이너스 사백팔십으로, 오른쪽 sprite는 플러스 사백팔십에서 영 위치로. 자, 이렇게 만든 다음에 바로 초록색 깃발을 클릭해서 동작이 잘 되는지 한번 볼게요. 시작! 자, 지금 보이시나요? 이러면은 두 개의 이미지가 합쳐져서 하나의 이미지, 하나의 배경이 된 것처럼 계속 움직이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. 이해되시죠? 네, 자, 이런 식으로 어, 배경, 움직이는 배경을 한번 구상을 해봤어요.